티 백삼십짜리 트랙터가 수동식에서 전자식으로 가서 작업하는데 굉장히 효율적이고 좋았습니다. 유압이 좋아서 부하가 잘 안 걸리고 굉장히 쓰는데 편리하고 좋았습니다. 브이에이치 엔진이 되어서 그런지 너무 힘이 좋고 편리하고 좋습니다. 레이키 작업을 할 적에 우리는 지금 육 조인데 기계는 오 미터 칠십짜리입니다. 육 조 가지고 벼를 뱄을 적에 오 조는 네 개 잡고 육 조는 다섯 줄을 잡고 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돌 적에는 두 번 도는 사람도 있고 한 번 도는 사람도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두 번을 도는데 아로 잡을 적에 보통 한 삼, 사 미터에서 떨어져 가지고 핸들을 꺾어 가지고 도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아로가 잘 잡힙니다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두 바퀴를 도십시오. 그러면 더욱더 아로가 잘 잡히고 좋습니다. 그리고 반드시 앞바퀴가 지프락을 물면 안 됩니다. 지프락 반대쪽으로 나가십시오. 그래야 아로가 잘 잡힙니다.